최근 화성시와 평택시 경계를 흐르는 관리천 오염 사건을 두고 두 지역 사이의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화성시에 있는 창고 화재로 유출된 화학물질이 평택의 하천을 오염시키면서 문제가 시작됐는데요. 사고가 발생한 지 한 달 가까이 지나고 있지만 아직 상황은 수습되지도 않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번 환경오염 사건의 자세한 경위와 피해 상황, 복구 문제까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유해 화학물질이 어떻게 유출됐고 어떻게 하천까지 흘러들어가게 됐는지 추적했습니다. 임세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하천이 시퍼런 색깔을 띤 채 오염돼 있습니다. 물고기들은 떼지어 죽어버렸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 사태의 시작은 삼 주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지난 일월 구일 화성시 양감면 요당리의 화학물질 보관 창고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인근의 모든 소방력을 동원하는 대응 이 단계를 발령하며 진압에 나섰고 불은 여덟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재난은 이때부터가 시작이었습니다. 창고에서 보관 중이던 화학물질들이 화재로 대량 유출돼 인근 하천인 관리천으로 흘러 들어가 버린 겁니다. 창고와 관리천의 거리는 직선으로 칠백오십 미터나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화학물질이 관리천까지 흘러 들어갔을까요? 바로 화재가 난 창고 바로 앞에 위치한 우수관로 맨홀 때문이었습니다. 하천이 저쪽에 있잖아요. 아니 여기 근처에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절로 가요 그게?
이 하수가 그쪽으로 다 나가게 돼 있어요.
하수가?
예, 예, 예.
맨홀 구멍으로 유입된 화학물질들은 지하에 매설된 우수관로를 타고 약 이백오십 미터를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인근의 모든 빗물이 모이는 저류지로 배출됐습니다. 이어서 화학물질이 섞인 오염수는 저류지와 연결된 실개천을 통해 관리천으로 빠져나가게 됐고 그대로 하류로 흘러내려간 겁니다. 유출된 화학물질은 에틸렌디아민과 에틸아세테이트 등의 화학물질 원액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염된 하천 구간은 총 팔 점 오 킬로미터로 평택시는 그나마 국가하천인 진위천까지 흘러가지 않은 것이 불행 중 다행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화학물질 유출 소식을 듣자마자 곧바로 대응에 나섰는데 관리천의 수량이 적어 흐르는 속도도 느렸던 덕에 오염수가 진위천까지 오기 전에 방제뚝을 설치해 막을 수가 있었다는 설명입니다.
그 소하천인 관리천에서 국가하천인 진위천으로 오염수가 퍼지지 않게 막은 거예요.
네.
중간중간에 건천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닥이 말라 있는데 이런 데는 양이 쫄쫄쫄 이렇게 흐르는 양이죠. 그러니까 유속이 없으니까 천천히 온 거죠.
네.
그거 지나면 어, 안성천하고 또 합류가 돼요.
네.
그러면 이제 바다로 가는 거예요.
현재 화성시와 평택시는 구간별로 총 열여덟 개의 방제뚝 설치를 마친 상태입니다. 아울러 오염된 물과 토양을 퍼내는 작업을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열흘에서 십오 일 내에 완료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하천을 집어삼킨 유해 화학물질. 화재 사고가 지역의 대형 재난으로 이어진 가운데 복구 작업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Btv뉴스 임세혁입니다.